네, 비트맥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신고가 축하드립니다. 오랜만에 참 재밌는 회사가 나왔어요. 주주분들은 아주 신이 나 계실 거고, 사실 이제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 뭐냐면 그 미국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고 있어요. 여기 있네요. 예. 그 기업이 이제 어떻게 성장을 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비트코인 이제 5천만 원대부터 계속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돈이 없잖아요. 지금 1억 4,500인데 1억 4,700이네요. 계속 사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받습니다. 담보대출을. 주식을 담보로. 주식 담보. 근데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니까 지금은 어마어마한 물량을 갖고 있다. 주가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미친 듯이 올랐죠. 네, 50달러에서 지금 390, 한 8배 올랐어요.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이 전략을 58, 와, 진짜 많이 샀네요. 진짜 많이 샀어. 제가 이거 한 3개월 전에 봤을 때 29만 개였는데, 왜냐하면 요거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1800여만 개 정도 있는데 이 중에 없어진 거, 지금 없어진 게 한 300만 개쯤 돼요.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은 암호가 없으면 아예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한 1500만 개 되고 아직 안 캔 거 한 100만 개 있고, 그리고 하루에 뭐 0.1, 0.01%인가요? 하루에 10,000개씩인가 계속 소실이 돼요. 그러니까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돈은 화폐는 맨날 찍어내잖아요. 달러 찍어내요, 위안화 찍어내, 원화 찍어내, 거기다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또 찍어내, 뭐 계속 찍어내니까 비트코인은 유일 자산, 디지털 금 같은 거죠, 이제 진짜로. 왜냐면은 희소하니까요. 우리가 지금 부동산 매일 상승하는 게 부동산이 희소하니까 오르는 거잖아요. 래미안 아파트가 그냥 전국에 누구나 다 갖고 있으면 그렇게 비쌀 이유가 없죠. 근데 이제 좋은 입지에 부동산하고 이제 비슷한 원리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비트맥스가 어떻게 보면 따라한 거예요. 예, 따라한 건데 예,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코인 사려 똑같아요. CB가 뭐냐면 전환사채. 그래서 가상자산 테마주 광풍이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코인 쪽 이제 상승하고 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만약에 이더리움이나 뭐 이런 것이면은 개거품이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하방이 막혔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전 세계에서 지금 이제는 미국 정부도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중요성을 알아서 안 팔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범죄 단체한테 막 연간 20만 개씩 뜯어내가지고 되팔고 막 그랬는데 안 팔아요, 이제. 중요성을 아니까. 그리고 가격이 좀 이제 한 1억 4,700 정도 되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안정적이죠. 물론 코인이니까 변동성이 심하지만 옛날처럼 막 이렇게 막 그런 건 아니고, 지금은 이제 뭐 올라도 한 50% 떨어져도 50% 이렇게 그나마 조금 이제 안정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미국 비트코인은 이제 주택담보대출 자산으로도 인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위상이 바뀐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비트맥스가 옛날에는 뭐 메타버스니 뭐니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유망했었는데 이쪽 그 비트코인 매집으로 가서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폭락만 안 하면 굉장히 오를 수가 있다. 그래서 메타버스, 옛날에 이제 맥스트였죠. 맥스트가 뭐냐면 이제 AR이라고 AR 막 글래스 같은 거 특허 같은 거 있었는데 요걸 이제 지금 AI 그 메타버스가 너무 이제 오래되니까 차라리 그냥 비트코인 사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잘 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만 꺾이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제 내가 비트코인을 1억 4,700짜리 뭐 분할로 살 수 있지만 사기 좀 뭐한다. 그러면 비트맥스를 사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지금 법인 가상화폐 투자도 허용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사실 이제 뭐 국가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빅테크들도 지금 비트코인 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요즘에 이제 그 저도 이제 PB들 만나면은 자산에 한 2%, 전 이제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 이미 있으니까 2% 정도는 가져가세요라고 말을 하거든요. 아예. 그러니까 금 한 5% 가져가면 똑같은 거예요. 그냥 부담 없이. 근데 이걸 살려는 사람은 많고 비트코인은 한정돼 있고 1,500만 개도 안 남았고 이제 그러니까 계속 가격은 그냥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예, 없어질 때까지 우상향할 거예요. 예, 강남 아파트 이제 100억 넘고 막 200억 나오는데 뭐 계속 가잖아요. 똑같은 거죠 뭐. 예. 나중에 뭐 redenomination이라고 이제 화폐 가치가 한 번에 뭐 이제 100단위 100분의 1로 줄어들어서 뭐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파트도 뭐 200억인데요 뭘. 예. 아파트는 뭐 그만큼 가치 있나요? 그게 아니라 돈을 많이 찍어내서 그래요 그냥. 그래서 이 원리를 알면은 이해가 되는 거고 이걸 모르면은 이제 사귄 거예요. 근데 계속 오를 거예요. 그래서 그냥 중장기로 끌고 가셔도 돼요. 이게 보면은 이제 월봉 보면은 멀었죠. 지금 많이 올랐지만 월봉 보면 뭐 4만 원 멀었어요. 워낙 워낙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래서 차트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단기보다는 중장기로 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매물대 보세요. 지금 28,000원대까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25,000원대까지 한번 끌고 가보셔도 좋겠다. 아주 주주분들은 특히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뭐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돈이 그냥 매일 복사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자, 오늘도 장을 보시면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1% 정도 지금 하락했다가 좀 반등 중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이 이제 이틀 연속 매도하고 있는데 개인은 지금 미친 듯이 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순환매가 또 강한 종목은 계속 지금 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는 종목만 가는 약간 좀 선수장 전문가 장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팁을 하나 오늘 알려드리면, 그러면 제가 아침에 보시면 텔레그램에서 제가 8시 38분에 오늘 지수는 이제 3100 넘어가면서 조금 쉬어간다. 그리고 큰 조정은 아니겠지만 상법견이나 외인이 팔고 있어서 맞췄죠. 크게 수익날 종목들 한 200, 300% 먹은 종목들, 100% 먹은 종목들은 20, 30% 일단 현금화 해놓고, 그러니까 약간 수익 실현 해놓은 거죠. 그리고 오늘의 관심 섹터는 AI 반도체, 뭐 2차전지 바이오 이렇게 써놨는데, 자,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외우시면 좋아요. 팁이에요. 자, 우리가 지수를 볼 때 보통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대형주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갭을 띄우면 갭을 메꿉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갭이 떠 있죠. 자, 오늘 메꾸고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조정을 알았다. 자, 요거는 이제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비중 조절이나 이런 것도 알려드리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은 이제 두 종목 드렸어요. 첫 번째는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 지금 상용화가 되면서 자이글이 지금 차트가 엄청 좋아서 4,400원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대통령 공약 중에서 동물대체 실험 활성화법이라고 이제 제정하기로 했는데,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상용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임상 비용하고 임상 1상만 되면은 바로 상용화예요. 그래서 비용도 10분의 1 이하로 들어가고 기간도 뭐 10분의 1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제약사들이 굉장히 먹거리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장주가 오가노 사이언스여가지고 지금 30,400원 들어갔습니다. 두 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제 자익을 왜 드렸는지, 일단 이거는 너무 티나게 좀 매집을 한 게, 자 이제 이런 걸 이제 찾는 거예요. 이렇게 찾기가 쉽지 않죠. 자, 보시면 바닥에서 대량 매집이 지금 5번 들어왔어요. 오늘까지 5번, 4번. 이거는 무조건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 편안하게 샀습니다. 예, 나트륨 배터리 뭐 만든다 그랬는데 뭐 그건 테마고, 그래서 외국인도 지금 올인했죠. 요즘에는 외국인 제가 주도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건 바닥에서 너무 심하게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티나서 이건 이제 오늘 상한가 같고요. 자, 아직 매도는 안 됐어요. 제가 예, 매도는 안 됐고, 그 다음에 오가노 사이언스는 아직 27%네요. 어쨌든 요것도 지금 보면은 방금 말씀드린 그 뉴스 저희가 아침에 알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샀습니다. 예, 왜냐면은 아침에 자 갭으로 뜬 게 아니에요. 보합으로 시작했잖아요. 1, 2% 천천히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니까 편안하게 매수가 된 거고, 또 차트 보면은 네, 눌림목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5일 연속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모았죠. 편안한 자리죠. 상승 이후에 눌림목에 매수했다. 자, 이렇게 좀 안정적이고 편안한 종목들, 그러면서도 수급이 센 종목들을 좀 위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드린 거 한 번만 리뷰를 하면은, 어제 이제 두 종목 드렸는데, 자, 하나만 쓸게요. 파미셀 11,300원 드렸고 15,000원 매도. 오늘도 아마 상승 중일 것 같은데, 네, 제가 AI 반도체 쪽 세다 그랬죠. 자, 그래서 파미셀 오늘도 8% 상승 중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15,000원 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1,000원만 더 올라가면 되니까 꾸준하게 이렇게 30% 40% 수익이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히트작은 이거죠. 카카오페이. 6월 5일날 38,500원 드렸는데 6월 9일날 얼마 안 됐어요. 예, 한 20일도 안 됐는데 2주 정도 거래일로는 오늘 또 거래정지 또 됐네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두 번째 거래정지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10만원 이상만 파셔도 예, 350%, 300% 이상 수익이니까 아주 그냥 편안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좀 리딩도 해드리고 기존의 종목도 매수매도 드리고, 지금 시간 관계상 다 소개 못 드려요. 또 후속주들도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예, 그래서 3일 후에 50% 수익 목표로 하고 있고, 단타 종목 위주로 드리고 있고, 뭐 300%짜리도 가끔 나오니까 지금은 가는 놈이 더 가요. 그래서 선착순 딱 100분만 모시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고, 아시죠? 수업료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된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지금 보시는 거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요. 귀찮아 하지 마시고 010 4881 6582 단타라고 문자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분들은 신청하셔가지고 꼭 이번 기회에 혜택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